갈게요. So that, too to, enough to. I am so hot that I can attract men. You are too pretty. 아, 너무 이쁘다. You are too. You are 하지 말게요. This box is too big to put my clothes. This box is big enough to put my clothes. 정말 너무 아름다워서요. 내가 거절할 수가 없어요. 얘, 쟤는 너무 바빠. 만나기에 너무 바빠. 얘, 저 옷은 남자친구를 유혹하기에 충분히 이쁘다. 이런 구문인데요. 자, I was 너무 취해서 걸을 수가 없었다. 자, 너무 취했다 이렇게 해요. 너무 취했다가 drunk, drink, drank, drunk 있죠? PP지만 여기서 형용사이기 때문에 비동사가 들어갔어요. 취한입니다. 취한이었습니다. 너무 심할 때 to입니다. 그리고 to walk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쓰려니 이게 아니었네. 뭐죠? I could not walk. 여기가 자, 문장이 들어갑니다, 여러분. 자, I was 뭐죠? So drunk. 아주 drunk. 아주 so입니다. 자, 할 수 없을 만큼 that입니다. 이게 바로 so that입니다. So 형용사 합니다. So 형용사예요. 자, that 이하 할 만큼. 오케이. 뭐 할 만큼? Could not. 네. 걷다, 걸을 수 없었다. 자, was가 과거입니다. can도 과거로 맞춰주세요. 시제일치라는 말이 있습니다. 시제를 맞춰준다는 뜻이죠. 나는 너무 취했습니다. So drunk. 아주 취했습니다. That 뭐 할 만큼 I가 could not walk 한 같은 말 들어갈게요. Could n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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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 할 수 없는 것은 too입니다. 너무 취했다. 뭐 할 만큼 to 부정사 to 걸을. 걷기에 to walk, 걷기에 to walk, 걷기에 너무 취했다. 이 to는 부정적인 말이 있어요. 그래서 못하겠다. 할 수가 없다. 이런 말을 포함을 하고 있답니다. He walked. 그는 너무 빨리 걸었습니다. I couldn't follow him. 자, 여기 눈치챘겠죠? 여기는 주어 동사 문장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아까 여기 보면 이건 문장이 아니라 to 부정사로 함축했죠. 뭐뭐 하기에는 이로 왔었고요. 여기는 주어 동사 같는데요. 다시 설명을 할게요.
그는 너무 걸었다. 걸었다. 빨리. 이건 부사입니다. 아, 여기선 부사네. 하지만 너무 빨리라고 그랬어요. 너무 빨리. Too fast입니다. 그러면 too인데 too I couldn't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럼 당연히 so겠죠. So fast입니다. 뭐 할 만큼? 당연히 that. 뭐 할 만큼 I couldn't follow him. 그를 따라갈 수 없을 만큼. 그는 걸었다. 아주 빨리. That I couldn't. 할 수 없을 만큼. 빨리. 아주 빨리. 그는 걸었다. 그는 걸었다. 아주 빨리. 자, 따라갈 수 있었나 없었나? 못 따라갔잖아. 그러면 못 따라갔어. Too fast야. 뭐 하기에는 to follow 이때. 여긴 주어 동사 아니잖아요. 주어 동사 생략되고 따라가기에는 이렇게 줄여서 구로, 이런 걸 구라 그래요. 이렇게 to 동사, to 동사로 함축한 거는 구. 그리고 I couldn't follow him 이렇게 문장으로 쭉 that 이하로 나열한 거는 명사처럼 이렇게 뭐뭐 하는 것은 주어 동사는 절이라고 그래요. 절. To follow him은 구. That I couldn't follow him은 절. This watch is 뭐 보고 알 수 있을까? 이 시계는 너무 비싸서 살 수가 없어. 그냥 buy다. to가 들어가겠네. 너무 비싸 살 수가 없음께 so여, too여, to여요. enough도 아니에요. Too, to 용법입니다. So that couldn't입니다. 같은 말은요. This watch is 뒤에 거 보세요. I can't buy. 나는 살 수가 없어. 그러면 that 할 만큼 that 문장 앞에는 that 또 아주 비싸 할 때 so 쓰죠. 하지만 바꾸면 this watch is too expensive to buy 라고 합니다. 여기서 it 들어가지 않아요. 그것을 사기에는 하지 않아요. 앞에 있어요. 그것을 그냥 사기에 너무 비싸. 여우 이렇게 가는 거야. 이 시계는 이어요. 너무 비싼 사기에 그것을 사기에 그 시계는 너무 비싸다면 중복이 되니까 끝에 it은 생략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아유, 이쁜 내 얼굴 못 봐서 보고 싶죠? 그러면 this problem is easy. 이 문제는 쉽대요. Easy래요. This problem, 이 문제는 is easy. 어? 어떻게 해야 돼? 네? 문장 아니야. To solve겠지. 풀기에는 이겠지. 어? 세하기에는 easy.
할 수 있는 거잖아. 아까는 풀 수 없었잖아. 어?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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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 안 돼요. 할 수 있어야 enough예요. 충분하네요. 형용사가 앞에 와요. 형용사가 앞에 와요. Enough to, enough to, enough to 동사. 아까는 to 형용사 to 동사였지만 지금은 easy enough to solve 이렇게요. 다시 한번 예문을 보면요. The man is kind enough to kiss me. 뭔지 알겠죠? 알겠나요? 네, 알겠어요, 선생님. 갈게요. The man is kind. 형용사 앞에 선생님이 is가 들어간다 그랬죠? Is, is, is. The man is kind. 그러니까 친절하다. 충분히 to kiss me. 나에게 키스를 해줄 만큼입니다. 아무도 안 해줬거든요. 근데 그분은 해줬어요. The man is kind enough. 형용사 enough to, 형용사 enough to. 그러면 바꾸면 This problem is easy enough to solve. This problem is so 같이 가요. 아까처럼. 자, so easy that 뭐가 달라지죠? 아까 to랑 달라져. So easy that I can 요거요. Can't면 여기가 뭐 이렇게 to to가 되겠지만 so easy that I can solve it. 아주 쉬워요. 내가 그것을 풀 수 있을 만큼. 여기 보면 this problem is 발음 돌아가요. This problem is so easy. 아주 쉬워요. 현재였어요. That 이하 can 현재예요. 동사원형 이거. That 다음에는 it이 붙습니다. 그것을 풀 수 있을 만큼 아주 쉽습니다. 아주 쉽습니다. 풀기에는 뒤에 it 없어요. 이 문제는 쉬워요. 아주 내가 그것을 풀 수 있을 만큼. 이때 it 붙어요. 주어 동사 문장이에요. To 부정사예요. It 없어졌어요. 이 문제는 풀기에 충분히 쉽다. 이 문제는 아주 쉬워요. 내가 그것을 풀 수 있을 만큼 이렇게 해석합니다. The man is kind enough to kiss me. The man is so kind that 이거는 이 남자가 나한테 뽀뽀를 하는 거야. 그치? 그래서 the man is so kind that he can kiss me 이렇게 합니다. 누가 키스하는지를 여기는 생략돼 있잖아요. 하지만 that으로 풀으면 누구야 누구 누구야 이놈이지. 은큼한 놈. 그지? 근데 여기 보면 이거는 내가 푸는 거였어. 이거는 그놈이 나한테 키스한 거야. 이거야 이거. 알았어 알았어. So one more. 이런 거 좀 그러네. 선생님이 만들어줄게요. This question is so easy that he can solve it. 아까 선생님이 그가 그것을 풀기에는 그 질문은 아주 쉬운입니다. 아주 쉽습니다. 아주 쉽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풀 수가 있습니다. So that can. 네, this question is 뭐예요? Too easy예요? Easy enough예요? 그래, easy enough지. 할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요거를 갖고 가라고. 요거를. 요거를 갖고 가라고. 요거를. 이것도 빼고 이것도 빼고 그냥 이것도 빼고 to solve. 이러면 해석해보면 이 질문은 풀기에 충분히 쉽습니다. 라고 되죠. The lady was so lazy that she take a shower예요? Took a shower예요? 그쵸? Took a shower죠. 그치만 아주 뭐 게을러가지고 뭘 할 수 있었어. 아주 게을러가 뭘 할 수 없었어. 이 말을 하니까 can, can't가 붙는 거지. This lady was so lazy that she Couldn't예요. 이렇게요. 뭔지 알겠니? 아주 게을러요. Couldn't 할 수 없었어요. 왜 couldn't예요? Was니까 couldn't 다음에 동사 원형입니다. 다시 가볼게요. The lady was 그러면 too lazy. 왜? 왜 too야? Couldn't니까. 그러면 시제 없어. To 동사는 바로 들어가. 이렇게 샤워하기에는 바로. 너무 게을러. 게을렀어. 여기서 이게 있어. To는 그대로 동사 원형 갖고 가. 알겠죠? Enough to 뭐뭐 하기에는 enough for you to 이거 뭐냐면 빨리 얘기할게요. 지루하죠? 괜찮아요? 감사해요. 잠깨. 아까 선생님이 eat the food is delicious enough to attract me. Oh baby. 그 음식은요, 너무 맛있어요. 충분히. 나를 유혹할 만큼, 나를 막 먹고 싶게 만들 만큼. 그러면 the food is delicious. 이때요. For him. 그에게 맛있다고요. To attract himself. 이건 또 뭐 말하자면 그 사람에게 이게 너무 맛있는 거야. 이게 의미상의 주어. 뭐뭐에게, 누구에게, 누구에게. To attract himself. 그 사람 자신을 막 이렇게 유혹할 만큼. Oh my God. 말하자면요. This is too difficult to solve가 있으면 this is too difficult. 누구에게 풀기가 이럴 때 그냥 this is too difficult for her to solve 이렇게 간다고. 이런 말이 있다고. 오케이? 그럼 바꾸면 this is too so difficult for her. 오케이? 이거를 지우고 that 누가 그녀에게 어려웠으니까 she can't solve it. 이렇게 해요. 좀 어렵죠? This is too difficult to solve. 풀기에 이것은 아주 어렵습니다. This is too difficult for her. 그녀에게 풀기가 어려웠습니다. This is so difficult로 했을 때는 to solve 자리에 주어 동사를 살려주는 거예요. To는 can't 포함되니까 this is so difficult예요. That she can't solve it. 그것을 풀 수 없을 만큼. 누가? 그녀가. 그녀가 어딨어? 이거야. To 부정사는 for her, for 누구 이런 걸 뭐라고 한다? 의미상 주어라고 그러는데 여기는 주어를 살려 살려. 왜? 문장이니까. 이렇게 갔고요. 여기는 이렇게 갔다는 거 알아주시고요. So, the box is too heavy for me to move. 내가 빼면 움직이기에는 이 그 상자가 너무 무거워고요. 여기서 나에게 내가 움직이기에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바꾸면 the box is so heavy 했어요. That I, 요 for me가 어떻게 갔어요? That은 문장으로 빼야 되니까 I가 can't move it. 오, 그거 들 수 없을 만큼 무거워요. So, too young이니까 so young that he can't입니다. 자, 여기까지 so that enough to, to, to. 에고 에고 어려워요. 이 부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